예, 프로토스에게 아주 강력하다는 그런 아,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뭐 이 최근 온라인 전적만 보더라도 프로토스와의 그 경기에서는 육 할을 넘어서는 아, 그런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유독 그 에이에스엘에서만큼은 아, 오 할이 안 되는 그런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 승 육 패. 아, 프로토스에게 정말 강하다라는 그런 면을 보여주려면은 아, 상대 이 장윤철 선수와 같은 선수는 아, 그냥 무조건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모비의 모바, 모바이?
프로토스에게는 정말 재앙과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조일장 선수 하면은 토스 잡아먹는 저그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ASL 안에서는 그 명성을 완벽하게 지키고 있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려운 조일장 선수의 현재
모, 모바이의 익스트림스 웨이, 익스트림스 웨이 노래.
네.
상황입니다.
그렇죠. 온라인 전적만 따져봤을 때는 이제 육 할 이상의 높은 승률 자랑하고 있습니다만 에이에스엘의 프로토스에게 뒷덜미 많이 잡혔거든요.
네.
이번 시즌은 그런 모습 보여줘서는 안 되고요. 이에 맞서는 장윤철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저그를 상대로 이전 전패로 탈락을 하고 다시 본선 무대에 올라온 장윤철 선수예요.
예, 지난 시즌 오랜만에 이 얼굴을 보였던 장윤철 선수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아, 싶었었는데 아쉽게도 일 승 이 패, 아, 윤용태 선수에게 승리를 아, 했지만 이영한, 김정우 선수에게는 연달아 패배를 하면서 아, 아직까지는 저그에게 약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ASL 안에서 이제 장윤철 선수의 어떤 그 기량 자체가 만개하지 않은 이런 모습이 아직까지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분명히 재능도 있고, 어, 뭐 자신만의 어떤 스타일도 있는 이런 그 선수이니만큼, 아, 조금 더 본선 무대에서 높이 올라가면서, 아, 본인의 어떤 그 무대에서의 뭐 화려한 플레이 이런 것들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안 들려. 저거 안 들려요. 안 들려.
네, 장윤철 선수와 조일장 선수의 대결. 자, 최근에 이 전적만 좀 따져봤을 때는 온라인상에서 조일장 선수가 더욱더 높은 승률 자랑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장윤철 선수가 잘할 수 있다는 이야기 남겼습니다. 과연 그 이야기대로 승리 만들어낼 수 있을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자, 조일장 선수와 장윤철 선수의 대결 이제 시작상이 나왔고 조일장 선수와 시작해도 된다는 이야기 나오면 바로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승리 따는 선수는 누가 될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매치 골드러시에서 승리를 따내면서 김인중 선수를 만나러 갈 선수가 누가 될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이건 재밌겠다.
케이티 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골드러시에서 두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면 저그 진영 조일장 선수 팔 강에 두 번 올라간 기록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이십사 강 경기에 참가한 장윤철 선수예요. 빨간색 프로토스죠.
장윤철 선수 지난 시즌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열두 시.
네.
일 승 이 패로 탈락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필코 다시 이제 예선을 뚫고 본선 무대에 합류를 하게 됐는데 여기에서 마저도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한다면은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아, 좀 맥이 빠지는, 기운이 빠지는 이런 결과가 될 수 있겠죠.
내가 봤을 때 one gate 더블 할 거거든요. 뒷마당 더블.
음,
예.
뒷마당 더블 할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강한 상대들을 만나긴 했었죠. 김정우, 또 이영한, 또 조일장까지.
그렇죠.
네.
오, 여기서 조일장 선수를 응원해주신 분이죠.
와,
조일장 선수가 대프로토스전만큼은 정말 어, 수능 오십팔 친구 따라 아, 잘 오셨어요.
와, 여, 와,
네.
예, 오늘 기분 전환하시고 예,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아니네요.
음.
음.
구 게이트는 아닐 건데.
오늘 경기를 치르는 조일장 선수가 예전부터 프로토스 잡는
one gate 더블 하려나? 아니,
네.
스페셜리스트라는 그런 평가들이 정말 많았잖아요.
너무 안전한데, 그거는?
온라인상에서의 골드러시 전적만 찾아보더라도 한 프로토스 상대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승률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이제 장윤철 선수 같은 경우는 열일곱 경기를 저그를 상대로 온라인상에서 골드러시 연습 경기를 했는데 승률이 사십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네.
예.
네.
프로토스를 꽤 많이 만났었고, 이 그때마다 이 프로토스에게 좀 패배를 하면서 조일장 답, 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게 아, 사실이었거든요. 자, 이번 시즌만큼은 아, 프로토스에게 강하다는 것을 아, 재증명해야 되겠습니다.
어? 프로 못 봤다. 뭐, 무난하네요, 그러면.
그래서 몰아치는 그런 공격력을 조일장 선수가 보여주면서 프로토스들을 무너뜨릴 모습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자, 과연 그런 모습들을 이번 시즌에 다시 한번 재현해낼 수 있을지.
네. 네.
장윤철 선수 정찰 갑니다.
네, 게이트 지으면서 지금 바깥쪽으로 나왔고요.
예.
예, 게이트 짓고 그다음에 이제 어, zealot으로 압박을 하는 이런 움직임을 어, 보여줄 수 있겠고, 여기서부터 이제 확장을 시작을 하면서 히드라를 뽑아서 프로토스의 앞마당으로 바로 진격해서 그냥 히드라로 끝낸 경기도 예, 이전에는 골드러시에서 있었지 않습니까?
무난한 출발입니다. 무난한 출발이에요. 일단은 윤철이 형은 그냥 one gate 하면서 더블 가져가고, 일장이 형은, 어, 미네랄 멀티. 미네랄 멀티 가져갑니다. 어?
바로 그런 것들을 가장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들어가서 정찰 계속하죠.
네.
방제 바꿨어요.
신경 거슬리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잠깐만요. 정신 좀
던집니다.
네.
갔다 올게요.
예, 선게이트 시작이라서 확실히 또 저글링의 숫자 자체를 체크해야 되는 게 중요한 장윤철 선수고,
드론 하나 나오고
네.
예.
거기다가 저글링 두 개 추가로 드론.
예, 무조건 뛰어야죠. 예, 추가 저글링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서 자, 일단 달려봅니다.
네.
네. 건드려주고 이제 zealot이 아, 나왔고 저글링도 한 쌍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다가 저글링 하나는 뛰었고 하나는 probe를 따라다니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추가 zealot까지 지금은 생각을 해가면서 아, 바깥쪽으로 지금은 zealot은 일단 푸시를 갑니다.
네. 음. 넥서스 추가로 올리고 있어요.
네.
정찰 통해서 좀 나오는 병력을 계속 지켜보고 있는 장윤철 선수고, 자, 여, 여섯 기까지 합류하는 거죠. 봅니다.
네.
추가 hatchery 쪽으로 zealot 보내면서 압박을 이어가고 있죠.
어, 무난, 무난하네요, 무난해.
네. 게이트 더블 했고 추가 멀티가 미네랄 쪽에 일단 우선 지어졌기 때문에 아, 빠지기도 쉬운 이런 그 동선에 있는. 우와, 오.
오, 야.
아, 이거 말린다. 토스 말린다.
자, 큰 한 건 합니다.
이거 마, 이러면 말려요.
네, 좋았어요. 한기가 가서 probe 하나를 잡았으니까 뭔가 휴식이 좀 필요한 것 같죠.
어? 예. 예, 놀 때가 아니거든요, 저 probe가 지금.
가스 다 뺐네.
음, 놀 때가 아닐 때 노는
예.
이러면 발링 약간 뛸 가능성이 높거든요, 발링.
거가 진짜 짜릿하지 않습니까?
그게 정말 휴식이, 진정한 휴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누가 때려도 이렇게 도망가고, 예.
네, 네,
그 잡히더라도 후회는 없어요. 나는 쉬다 간다.
네.
예.
쉬다가 가는 거니까.
일하다가 그냥 가는 게, 가는 게 아니라.
일하다가 그냥 가는 건 굉장히 억울할 수 있지
어,
예.
않습니까?
억울하죠. 자, zealot 세 개.
아, 네, 저글링들 꽤 많이 나왔습니다.
예.
아예,
예, 포지션 굉장히
에워쌉니다.
네, 네.
중요한데요, zealot. 자, 무빙 샷이.
구석에 숨어야 돼요.
어? 자, 위치 잡고.
네.
어, 컨.
자, 두 개.
최대한 이제 저글링이 빨리 뛰지 못하도록, 예, zealot을
예.
어, 나누는 거 좋다.
예.
나눠가면서, 예, 꾸준하게 지금은 probe와 zealot들을 가지고 컨트롤은 잘 해주고 있어요.
나누는 거 좋아요. 드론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토스 입장에서 좀 그냥 안전하게 하면 돼요.
장윤철 선수가.
여기서 고기가 좀 때리고 있는데요. 정리됐습니다.
네.
예, 미리 좀 많이 얻어맞은 상태에서 시작된 싸움이었기 때문에 저 숨어있던 zealot도 조금은 쉽게 잡힌 감이 있었고,
이러면 토스는 그냥 째야 돼. 왜냐하면 지금 어차피 저그한테 뭐 피해줄 수 있는 것도, 아, 저 probe 왜 이렇게 놀아?
예.
거의 뭐, 와,
어우.
와, 이거 하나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아, 이거 멀티 싸움에서 상대가 안
예, 그 저글링 아직도
끈질기게
되네.
살아있죠. 캐논.
계속 견제하고.
지금 토, 윤철이 형도 긴장한 것
네. 네.
어, 지난,
같아, 내가 봤을 때.
일단
끝났다, 이거.
어,
speed up이 됐고, 예, zealot들을 무시하고 지금 올라와서 이거 캐논을 또 못
이런 상황이면 끝나죠, 뭐.
예.
치는 상황이라서,
긴장했네. 끝났어, 끝났어.
어,
아, 이게
야, 여기서 꼬이는데요?
삼 킬, 삼 킬, 삼
예,
아까 그
킬.
여기서, 예,
저글링이거든요?
예, 어, 지금 발, 예.
여기서 꼬입니다. 옆에 서 있습니다.
예.
야,
자, 여기서 정말,
아니, 지금 오 킬이에요, 오
많이 꼬였어요. 이거는 기분이 나빠서,
아, 영웅 저글링, 영웅 저글링이에요.
킬!
예, 영웅 저글링인 것뿐만 아니라 이거는
예. 자신의 몸값의 열 배 이상의 성과를 올렸습니다.
이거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멘탈을 흔들 수 있는 공격이에요. 아, 장윤철.
와, 이건 여기서 흔들립니다.
예.
많이
예,
예.
흔들려요.
사실 그, 와.
연습 상황, 연습 상황에서 이런 상황 나왔으면 다시 하자 하고 그냥, 예, 나갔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예. 거의 저글링 한 기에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
네.
예, 바깥쪽 나갔던 zealot들도 저 한 기 때문에 신경이 쓰이는 바람에 컨트롤 자체도 잘 안 됐던 것 같았거든요.
네.
예, 완전히 얼었어요. 지금 speed up도 됐기 때문에 이거 잡으려면은 dragoon까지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야, 이거
그렇죠. 이건 한 기가 칠 킬이고 전부 다 에스비.
끝났어.
아, probe를 잡았습니다.
아, 이건 너무, 너무 짜증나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냥 이러고 있다가, 아, 히드라 뽑아가지고 밀어도 되는 이런 상황이고, 뭐 테크를 올려도 전혀 지금은, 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테크가 느리기 때문에, 예, 그 테크를, 저그
음.
아, 왜 이렇게, 아니, 그래도 저런 거는 죽여줘야 되는데.
테크를 따라잡기도 좀 어려운 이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참 일할 때는 일해야 돼요. 예, 일할 때 쉬면 안 됩니다.
어. 아, 그렇죠. 쉬면 안 돼. 뒤쳐져요.
네.
아니, 저글링이 들어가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된다니까, 저거는.
자, 여기는 드론까지 좀 붙이면서 자원 활성화가 좀 되고 있고요.
털리는 거 자체가.
예, 와, 이건,
뛰어다닐 때도 너무 많습니다.
네.
예, 너무 심하게 흔들려서요.
와,
아,
이게, 예, 좀 오프라인 경험이 없는 선수도 아니고, 또 현역 시절도 꽤 마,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던 장윤철
많이 흔들리네요.
나보다 더 긴장한 것 같은데,
네.
선수라서 지금 자신의
이거는?
어우, 조일장.
자책을, 예, 지금 자책을 굉장히 크게 하고 있을 겁니다.
봐, 이거는 말이 안 돼.
네, 이거는 정말 속상한 거죠.
추가 정을.
멘탈을, 멘탈을 probe 잡히는 것 자체가 정말 멘탈을 흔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이게 초반부터 저글링 하나가 들어와서 probe를 잡기 시작을 했고 비벼도 안, 이게 그냥 빠져나가요.
와.
예.
예, 지금 한 개는 뭐 여덟 킬까지 잡아낸 성과를 올리고 있고 압박을 계속 받습니다.
네. 네.
예, lair tech 좀 올리고 난 이후에 히드라 테크까지 갖춰진 상황.
예.
네.
예. 지금 뭐 저그가 무엇을 하든 간에 그냥 이길 수 있을 정도까지 지금 probe를 싹 잡아냈거든요, 이건.
네.
그러니까요.
아, 삼 킬에 사 킬에 십오 킬이에요.
저글링 하나가 좀 아까 전에 팔 킬. 와, 그 정도로 이 저글링들이 엄청난 일을 해냈습니다.
봐봐, 말이 안 되잖아. 삼, 야, 저글링 세 마리 십오 킬이
예, 나름 ASL 안에서의 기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록이죠. 저 팔 킬.
네, 계속 이제 테크 올리는 것도 좀 쉽지 않고 캐논도 지금 하나에 의존을 하는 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히드라를 빨리 뽑아서 그냥 밀었으면 밀렸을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야.
네.
네, 이제 이게 첫 corsair거든요. 근데 저그가 lair가 올라갔고 이후에 드론도 짤 것도 다 째고 있습니다, 지금.
음.
저 저글링이 잡히지도 않고 잡혔네요, 하나는.
예. 예.
저
저,
네.
그래도
지금 Corsair 같은 경우도 랠리를 미리 찍어놓지 않았어요.
어제 몇 킬짜리가 어, 또 잡아요. 사 킬, 오 킬에 와!
예.
네, 정말 프로토스
아, 뭐지?
와!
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탄식이 나올 만한 네, 이런 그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십오 킬 후에 지금 셋을 더 잡았거든요.
네.
예, Stargate에서 이 Corsair가 나오자마자 바로 움직여야 되는데 랠리가 안 찍혀 있어서 가만히 멍하니 있는 모습도 보였었고요.
네.
네.
히드라가 다수 생산됐어요.
끝났어. 말도 안 돼, 이거는.
Overlord speed up도 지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 게다가 지금 당장에 저 히드라 숫자 뭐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어,
네.
이걸 막기에도 벅차 보이는 그런 상태예요.
갑니다.
막으려면은 이제 캐논 다수를 건설을 해야 되는데 그 캐논 다수 건설하는 것도 자원이기 때문에 캐논 다수 건설해서 설사 막았다 손 치더라도 그 이후에 오는 적의 공격을 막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
예. 예. 자원 낭비를 최소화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돼버려져. probe가 워낙 많이 잡혔기 때문에.
네.
하지만 짓지 않으면은 아, 그냥 뚫리는 상황이고, 짓는다 해도 이건 제사를 깎아먹는 거나
네.
이건 drop up 해가지고 드랍 날려, 드랍 해도 돼요, 이거는.
마찬가지인, 아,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예, 어떤 형태의 뭐 드랍이 오든 정면으로 두드리든 그거는 뭐 저그가 뭐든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러 가지로.
네. 자, 입구에 히드라가 와서 자리를 잡았고 하나씩 점사로 깨는 모습.
네, 바꿔주자. 그래, 바꿔주자.
어, 두 군데 깨졌어요.
예, 뭐 캐논하고 히드라 바꿔주지 뭐 그냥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예, 워낙에 좀 물량 차이.
지지.
제제!
치즈! 조일장 선수에 들어간 저글링의 이 probe를 초토화시키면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네.
아, 이번 경기의 엠브이피 주인공은 저글링이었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의 상황이냐면, 이거는 저그가 똥 싸고 와도 이길 정도예요.
저글링 하나가 들어가서 만들어낸 나비 효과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격차가 많이 벌어졌어.
여러 가지로 이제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참 아쉬운 이런 상황이 됐지만 이 경기가 어, 본선 무대에서의 끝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잊고 다음 경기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일꾼을 그렇게 많이 잡혔으면.
네, 오늘 조일장 선수의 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상당히 좀 날카로웠고, 어, 그 날카로움이 이제 저글링의 활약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예, 소수 유닛만으로, 예, 거의 뭐 저글링 한 기에 의해서 추가로 아, 들어왔던 저글링 두 기, 총 세 개의 저글링으로 이 경기를 끝낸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만큼 이 저글링을 다루는 그, 아, 능숙한 능력을 아, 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그렇죠. zealot 하나로 좀 막아보려고 했는데 발업된 저글링을 막아내지 못하고 열여덟 개 일꾼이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경기가 종료가 되면서 승자전 매치, 승자전 대진이 확정이 됐는데요. 김윤중 선수와 조일장 선수의 공통점은 오늘 경기력이 좋았다는 거죠. 조일장과 김윤중전 십육 강에 먼저 올라갈 선수 누가 될지 잠시 후 승자전 매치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저렇게 잡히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거는 게임이 그냥 터진 거야.